아, 정말
야, 설탕
어, 노란색 너무 설탕 안 된다.
왜 없어? 여기 세 개밖에 없어?
노른자 세 개 다 설탕 섞어야 돼. 노른자 세 개? 어, 노른자 세 개 다 따로 해.
그렇네.
일단 다른 애들 네가 전화해가지고 나한테 알려줘.
나
네가 보고 싶, 네가 가고 싶은데 나한테 보내.
뭐 생각도 보니까 너는.
자, 출석부터 하자.
그래서
아,
출석부터.
아, 맞다. 아, 했다고 나한테만 보내면 어떡해.
뭐지?
그래서 두 가지 저런다.
야, 내가 바로 밥 먹고 만난 다음에 서른 바꿔 또.
아, 장아찌 왜 이렇게 뭘 하려고 지금 물어보는 거잖아.
안 아,
어느 쪽으로 만드는
몇, 몇 번?
너 가자고.
아, 정신 나갔네.
일규.
걔 이거 안 듣습니다. 비대면.
일규 비대면이라고?
전 이루입니다. 전 이루. 십오. 어? 어, 네. 일.
아, 아, 그러네. 어, 이루.
예.
규봉이, 연익이,
네. 네.
경찬이,
네.
태화,
네.
민서. 민서 안 왔니?
민서 안 들어요.
안 듣는다고?
김민서요?
고민서.
네. 미안.
<laughs>
미안하다.
나 민서도
예진이 취업이고, 예린이,
네. 네.
예진, 예진이가 두 명이네.
정예진, 김예진.
어, 둘 다 취업이네.
네.
네. 유나도 취업이고, 정영이, 현선이, 지원이,
네. 네. 네.
굉장히
네.
수연이,
걔 안 듣는 것 같은데요?
면접 봤다고 그랬는데 지난주에.
아, 그래도.
네, 오늘 물어보니까 애들
비대면? 어, 어. 소민이,
네.
취업해가지고 자기 안 듣는데요.
이름 비슷한 친구들이 많구나. 저기
네?
도강, 도강하는 학생 하나 있네.
그래?
아, 오늘, 오늘은 티라미스 수업할 거고, 어, 티라미스가 이탈리아, 이탈리아 디저트야.
근데 언니가 가고 싶은데 일단 난 이거.
이탈리아 디저트고, 어, 요렇게, 요렇게 나눠, 이름 나눠져, 글씨가. 그래서, tirare 하면은 잡아당기다, 뭐, 들다, 뭐 이런 뜻이고, mi는 나고, su가 위, 위라는 방향이거든. 그래서, 어, 이 디저트를 먹고 나서, 어, 내가 약간 위로 올라간 것 같은, 뭔가 나를 더 높게 만들어주는 뭐 그런 뜻으로 담고 있는 디저트고, 어, 마스카포네, 계란, 커피, 설탕을 주재료로 해서 만드는 무스예요. 그래서 만들어 볼 거고, 간단하게 설명 한번 해줄게. 어, 일단 노른자랑 설탕, 어, 이렇게 계란이 세 개가 들어갔는데 이거 분리하면 돼. 흰자, 노른자 분리해서 어, 노른자랑 설탕 먼저 anglaise 해줄 건데, 이렇게 계량하자마자 휘퍼로 좀 이렇게 섞어줘야 돼. 이렇게 해서 먼저 섞이지 않으면은 어, 노른자가 결정, 결정이 생겨갖고 나중에 그 무스 안에 이렇게 노랗게 덩어리가 돌아다니니까 어, 계량하고 바로 좀 섞어주고, 그 다음에 흰자랑 어, 설탕, 이제 우리가 이게 무스다 보니까 계란을 살균을 해야겠지. 그래서 어, 냄비에다가 그 이탈리아 청을, 청을 잡을 거야. 설탕 청을 잡아서 이탈리안 머랭을 만들고, 그래서 이탈리안 머랭을 섞어줄 거고, 그 다음에 젤라틴 불려놓고 마스카포네 치즈랑 크림 휘핑해 놓고, 그래서 크림은 휘핑할 때 한 요, 요 정도 되기면 돼. 너무, 너무 많이 올리지 말고 부드럽게 올려줘. 그래서 일단은 키, 크림 휘핑 해놓고, 그 다음에 중탕에서 쓸 거니까 중탕물 계량하면서 한 사람이 중탕물 좀 먼저 올려놓고, 그 다음에 중탕으로 요 anglaise 만들 거야. 요 angglaise라고 하면은 어, 일단 계란을 살균하는 목적이 있고, 그 다음에 이 계란을 농도를 잡아서 나중에 무스가 어느 정도 형태를 유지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역할을 하니까 중탕으로 해서 anglaise를 해주고, 그러면은 어, 이게 조금 묽었던 게 좀 꾸덕해질 거야. 이게 저어주면서 중탕을 해줘야 돼. 그리고 이게 anglaise가 되고 나면 여기에 젤라틴을 녹일 거야. 젤라틴을 녹여주고, 젤라틴 녹인 다음에 마스카포네 치즈 계량해 놓은 거를 여기에 넣어서 부드럽게 풀어줄 거야. 근데 요게, 요거 이게 차가우면 젤라틴이 다시 굳을 수가 있거든. 그러니까 중탕 물 놓고 거기서 마스카포네가 너무 차서 안 풀리면 중탕물에 조금 넣어주고, 그리고 너무 다 녹아, 녹은 것 같으면 중탕물에서 빼고, 이런 식으로 해서 요 치즈를 섞고 나서 농도가 너무 묽지 않게 어느 정도 이렇게 부드럽게 떨어질 정도로 어, 맞춰줘야 되고, 그 다음에 이탈리안 머랭 올린 거를 섞어주고 마지막에 휘핑크림을 섞어줄 거야.
보통은 머랭을 마지막에 섞어주고 휘핑크림을 어, 먼저 넣는데, 요거는 젤라틴이 여기 들어가 있잖아, 이 반죽에. 근데 이, 이 크림이 차갑기 때문에 혹시 굳을 수 있으니까 요거 이탈리안 머랭 먼저 섞고 마지막에 크림 섞을게. 그러고 나서 무스 완성되면 어, 설탕 시럽에다가 커피 에센스 타놨어. 그래서 요거랑 그 다음에 피거 쿠키 요 시럽에 적셔갖고 어, 컵에 한번 패닝을 해볼게요. 그런 다음에 어, 패닝이 완성이 되면은 냉장고에 붙여서 마지막으로 파우더 뿌리고 완성을 할게요. 그래서 포인트는 어, 이 젤라틴이 굳이 안 들어가도 상관이 없어. 왜냐면 컵에 담는 거기 때문에 내가 정말로 부드럽고 소프트한 티라미수를 원한다고 하면은 젤라틴을 안 넣어도 돼. 대신에 젤라틴을 안 넣으려면 어, 이게 굳지를 않으니까 좀 반죽을 어, 좀 되게 쳐야겠지? 너무 이걸 뜨겁게 쳐갖고 묽어지면은 어, 형태를 유지하기가 쉽지 않으니까 그렇게 하면 되고, 근데 우리는 젤라틴을 조금 넣어갖고 빨리 굳-, 굳을 수 있게 좀 구워줄게. 그 다음에 어, 우리가 쓰는 설탕 시럽은 설탕이랑 물이랑 일 대 삼 비율로 어, 끓이기만 하면 돼. 그래서 냄비에 넣고 어, 월계수잎이랑 넣고 설탕만 녹을 때까지 한번 끓여주면 돼. 한번 쑥 끓어오르면 꺼주, 불 꺼주고, 불 끈 다음에 레몬 하나 반 잘라갖고 시럽에 넣어주면 되거든. 그래서 시럽은 다 조금씩 사용하기가 힘들어서 여기 앞에 만들어 놨으니까 여기 덜어다가 쓰고, 이렇게 해서 티라미수 만들어 볼 거예요. 한번 만드는 거 한번 보자. 조금만 그쪽으로 올래? 이, 이쪽도, 이쪽으로. 여기, 여기는 가리지 말고 저기 화면에 나오면 안 되니까. 일단은 아까 크림 올려놨고 젤라틴 불려놨어. 젤라틴은 물기 잘 짜주고, 요 노른자부터 안 갈리지부터 해줄게. 분탕물에서 이게 저어주면 노른자를 살균하면서 익히는 거거든. 근데 이걸 안 저어주면은 익어버리니까 이 겉에 부분까지 잘 저어주면서 온도를 높여서 농도도 잡아주고 살균도 해주고, 요거를 anglase라 그래. Anglaise 한다 그래.
이게 양이 적으면 적을수록 금방 익어버리니까 좀 주의해서 하-, 해주면 돼요. 그리고 이게 노른자가 육십 도 정도부터 익-, 익기 시작하거든. 오십 도 후반부터. 근데, 어, 설탕이 들어갔기 때문에 한 육십 도에서 칠십 도 사이에서 익기 시작해.
나 멸치가 뭐야?
그래서 그 정도 온도가 됐다라는 거를 아는 방법이, 요게 요렇게 중탕을 하다 보면 요 안에서 김이 올라오거든. 그러면 그게 육십 도가 넘어서 김이 올라와. 그래서 그걸로 확인해도 되고, 김이 나는 걸로. 그리고 농도로 확인을 해도 돼. 이렇게 농도가 좀 잡혔지? 농도가 잡히면 젤라틴을 넣고 젤라틴을 녹여줄 거야. 젤라틴을 녹여준 다음에 마스카포네 치즈, 마스카포네 치즈를 여기 넣어서 풀어줄 거야. 이게 젤라틴이 들어간 상태이기 때문에 어, 이게 차가워지면서 굳는다는 느낌이 날 것 같으면 어, 중탕물에 살짝 올려서 열을 줘서 좀 부드럽게 풀릴 수 있도록 살짝 열을 주고, 되게 너무 뜨, 너무 뜨거우면 너무 묽어지니까 마스카포네가 다 풀릴 때까지 중탕을 하지 말고 어, 어느 정도 마스카포네가 풀리면 요 지금 남아있는 온도로 충분히 부드럽게 풀리거든. 그래서 이렇게 풀면은 남아있는 온도로 이렇게 마스카포네가 덩어리지 않게 이렇게 풀리, 풀릴 거야. 이렇게 치즈 다 풀렸지? 그러면은 이게 물반죽처럼 되면 안 되고 약간 이렇게 조금 되직한 느낌으로 이렇게 풀어놓고, 이게 원래 다 한 번에 같이 해야 작업이 멈추지 않고 되는데, 어, 알려줘야 되니까 한 가지씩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탈리안 머랭 올려볼게. 아까는 믹싱 볼이 없어갖고 손으로 올렸어. 양이 적으니까 금방 올라오거든. 이렇게 해서 요거를 만들어 놨는데 이게 또 시간이 지나면 굳잖아. 지금 차가워서. 그러면 살짝 한 번씩만 겉에 굳지 않을 정도로만 이렇게 해주면 되고, 준비를 해놓고, 지금 이탈리안 머랭 하기 위해서 설탕이랑 물을 넣어서 청을 잡는데, 어, 만약에 레시피에 물이 안 적혀 있으면 내가 물을 얼마나 넣어야 되는지 모르잖아. 그러면은 물은 솔직히 양이 중요한 게 아니고, 어, 설탕이 다 젖을 정도만 들어가면 되거든. 그래서 만약에 물을 개-, 내가 레시피를 잘 모르면 이 설탕이 냄비 안에서 물에만 다 젖으면 돼. 그렇게 해서 끓이면 되고, 이게 물이 만약에 많으면 그만큼 창잡, 청 잡히는 시간이 좀 오래 걸릴 뿐이야. 뭐 크게 달라지는 건 없으니까 그렇게 준비해주면 되고, 이렇게 청을 끓이면 한 백십육 도에서 어, 완성이 되거든? 근데 처음에는 이렇게 보면은 기포가 바글바글바글바글바글 끓어. 그러다가 이제 청이 잡히기 시작하면 기포가 이렇게 찐득하게 바뀔 거야. 그래서 기포가 이제 찐득하게 끓기 시작하면 아, 청이 잡혔구나 생각하면 되고, 만약에 이걸 내가 온도를 잘 모르겠다 그러면 어, 그 빵끈 같은 걸로 찍어갖고 불었을 때 이렇게 비누방울이 생기거든. 설탕 그렇게 확인을 해도 되고, 아니면 온도계를 직접 재도 돼, 온도를. 이렇게 해서 아까랑 기포가 조금 다르지? 끈적하게 그러면은 최대한 먼저 저, 저속으로 하면 설탕이 들어가서 굳어버릴 수 있으니까 고속으로 올려서 이 벽면을 타고 설탕을 흘려줘야 돼. 그래야 계란이 한 번에 익지 않고 살균이 되면서 기포가 올라올 거야. 또 연기가 나지 지금?
그리고 이탈리안 머랭의 특징은 청을 잡아서 넣은 거기 때문에 어, 좀 더 그 위생적으로 안정적이고, 어, 살균이 되니까 일단 살균이 돼서 안정적이고, 그 다음에 어, 머랭이 완성된 머랭이 그냥 일반 스위스 머랭이나 그냥 머랭보다 좀 더 단단해. 형태가 더 유지가 좋고. 그리고 이것도 내가 만약에 그냥 컵에다가 담거나 뭐 틀에다가 부을, 붓는 티라미수는 좀 묽게 쳐도 돼. 묽게 쳐서 작업을 해야 되니까 뭐 여러 개 할 때는 묽게 치는데, 만약에 내가 뭐 좀 접시에다가 짜서 모양을 내고 싶거나 그러면은 최대한 차게 쳐서 되죽하게 만들면 나중에 굳이 이게 흘러내리지 않고 모양도 만들 수 있고, 그다음에 짜서, 짜서 이렇게 나갈 수도 있으니까 그런 것들은 어, 이 앙글레이즈 온도로 조절을 해도 되고, 아니면 머랭이나 이 크림을 휘핑을 부드럽게 올리면 묽게 나오고, 좀 빡빡하게 올리면 좀 더 된 반죽이 나오니까 그렇게 조절하면 돼요. 그리고 또, 또 한 가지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이, 청을 끓이면서 보면 청이 안 잡혔을 때는 어, 냄비 옆에 이렇게 올라갔다 내리면 청이 그냥 물처럼 그냥 싹 없어지거든? 근데 청이 잡히기 시작하면 약간 그 두께감이, 이 반죽이 두께감이 있게 나와. 그리고 요거 올리면서 설명을 해주면, 청 잡을 때 처음에 물이랑 설탕이 들어가잖아. 물이 몇 도에서 끓지? 물, 물은 백 도에서 끓지. 근데 설탕이 들어가면 농도가 붙어지면서 물이 백 도에서 끓는 게 아니라 한 백사 도? 이렇게 좀 올라가, 끓는 점이. 그러면은 청을 잡을 때 처음에 물이, 물이 끓어서 증발하는 동안에는 어, 온도가 요 백, 백 도에서 한 백오 도 요 사이에서 유지가 되거든.
그래서 백 도에서 백오 도 사이에서 유지가 되면서 수증기가 계속 증발을 해. 그러면서 물이 증발이 다 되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온도가 올라가기 시작해. 그 물이 끓는 동안은 이 온도에서 변하지가 않아. 나중에 온도를 뭐 이렇게 계속 측정을 해보면 물이 끓는 동안에 여기서 계속 멈춰있고, 어, 물이 끓기 시작, 물이 이제 다 날아가고 청이 점점 더 잡히기 시작하면은 온도가 쭉 올라가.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청은 백십육 도 정도, 백십 도에서 한 백이십 도 사이, 이 정도에서 사용을 하면 되고, 그리고 또 온도를 계속 높이다 보면 한 백오십 도, 한 백사십오 도부터 갈색이 나기 시작해. 카라멜, 카라멜화가 되거든. 근데 만약에 설탕 공예를 한다고 했을 때는 적어도 여기까지 올라가야 나중에 다시 붙었을 때 단단하게 형성이 되거든. 그래서 부어주고, 머랭도 약간 부드럽게, 너무 뻑뻑하지 않게 해서 내가 살짝 굳었거든, 겉에만. 젤라틴이 굳으면 나중에 이물감이 생길 수 있으니까 하다가 붓기 전에 한 번씩만 살짝살짝만 대주고, 만약에 너무 굳어서 덩어리가 많은 조는 요 반죽을 체에 한번 걸러줘. 이렇게 해서 이탈리안 머랭 섞어주고 나머지 크림까지 이렇게 섞어주면은 티라미수 반죽이 완성됐어. 그리고 요렇게, 요게 머랭 반죽이잖아. 머랭이 들어간 반죽이기 때문에 요렇게 섞고 나서 휘핑을 이 이후로 많이 하면 분리가 될 수 있으니까 여기 다 섞고 나서는 빠르게 작업을 끝내주면 돼.
아까보다 잘 나왔다, 그지? 이렇게 약간, 약간 부드럽게 해서 완성을 해주면 돼요. 이렇게 되면은 짤주머니에 담아도 되고, 뭐 좀 묽어서 어 많이 묽은 반죽인 조는 그냥 컵이나 비커에 담아서 부어도 돼요. 그래서 짤주머니에 담아주고, 어, 요 컵에다가 먼저 요 사브이, 사브이아르디 핑거쿠키를 적셔서 좀 충분히 적셔야 나중에 더 부드럽게 먹을 수 있거든. 그래서 이렇게 안에 넣어주고, 가위가 있니 혹시? 그래서 이렇게 원하는 양만큼 채워서 완성해주면 돼. 어, 뭐, 이 핑거 쿠키는 중간에도 하나 더 넣어도 되고, 자기가 원하는 만큼 넣어갖고, 요렇게 해서 붙여갖고, 마지막에 파우더 뿌려서 완성하는 걸로 할게. 그래서 만들어 보자. 끝. 계량부터, 계량부터 하고.
빨리 하면 빨리 끝낼 수 있어. 빨리.
아까보다 좀 낫지?
네. 아까보다 크림 더 많은 것 같아.
그래서 A반이 좀 더 설명이 수월해. 너희들한테 한번 <laughs> 직접 한번.
우린 실험작인가?
어, 위에 걸걸?
영상 안 끊어요?
믹싱 볼이 두 개밖에, 이거 키친에이드가 두 개, 두 개밖에 없으니까, 뭐 크림은 남자친구들이 손으로도 올려도 되고, 아니면 먼저 크림 먼저 딱 올려놓고, 그러고 다른 거 준비하고. 이탈리안 머랭 할 때는 키친에이드로 사용을 해야 되니까 좀 조별로 겹치지 않게 좀 나눠서 쓰고.
저 이게 가져왔는데 이걸 좀
저 쓸게요. 뭘?
생크림이랑 너도
그리고 머랭 흰자 감는 볼이나 흰자 올릴 볼에는 물기가 있으면 안 돼.
나저 뭐 갖다 줘야 돼.
조그만 큰 거가 갖고 와?
그거랑 조그만 접시.
거기 없는 거야.
그 왼쪽에 흰 접시. 여섯 장 아, 세 개? 그 다음에 흰 큰 거 하나.
이거 픽업 쿠키도 안 가져간 게 있으면 가져가고.
지금 말아요. 노래 줄 거야.
컵 하나 더 챙기긴 했거든.
야, 내리나.
여섯 장이었지.
역할.
여섯 장이야. 어, 아니 맞아 맞아.
야, 그래서 어떻게 해야지?
그리고 아니 다섯 장이라 들었어.
빨리빨리 하고, 빨리빨리 끝냈으면 근데
나와서 여섯 장, 여섯 장 맞는데. 너 혼자 남았어.
너 혼자
여기다 담아.
그러니까 배고프니까 빨리 가자고.
아니야, 이거 다른 애들.
뭘 해? 나를 뭐라 했는데 나 그 헬스한테 말해서 헬스장에 준비하는데 하지 말래.
계란 몇 갠데?
아니 그렇게 애들 존나 더럽게 쓰는 거야.
부족한 거 같은데?
그래갖고 야 헬스한테 뭐라 막
계란
돈이
아니 계란을 더.
여기가 설탕 오십. 빨리 빨리.